한 대 때리고 안 때리는구나. 딱 알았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뒤져. 왜 깝치?
와, 잠깐만, 씨씨 뺏긴 건가? 뺏긴 거 같은데.
내 앞길을 막지 마. 뭘 봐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뺏겼잖아, 친구야.
주연 등장. 화려한 검이라도 속은 빈 경우가 많아. 난 주연 등장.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. 혹시 피부에 나쁜 건 아니겠지? 장미는 이렇게 핀 거지.
오! 아, 이거는 내가 실수했다.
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지만 그리 나쁘지도 않아.
아, 씨발, 이거, 얘, 얘, 와. 아니, 이거는 근데 자히르가 좀 잘했음. 그냥, 아비 쓰자마자 그냥 진짜 그, 그거 했네? <clears throat> 가불기 걸었네, 가불기. 가불기 걸어버렸네. <clears throat> 잘한다. 잘한다, 야. 이제, 개미가 사랑해서 가볼까? 아, 근데 쟤 자히르 진짜 잘했다, 방금. 내가 자히르 유저였어가지고 아름, 저거, 가불기 거는 거. 가불기 뒤지게 잘 걸었네, 방금.
자이르로 박종호 다이아 막기 싫.
아, 천원 고마워요.
그니까 Q하고 R 살짝 맞았는데 무스까지 같이 맞아가지고 애가 그니까 아예 나 무빙 못 치게 옆에다가 무스 깔아놓고 저쪽에다가는 그 뭐 뭐 뭐 날렸지? 큐더블유였나? 하여튼 존나 잘했어. 잘 치네. 자히르 저 맛에 하죠.
사망했습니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자, 어디 볼까? 난 그냥 건 언제까지도 한 발만 남을 줄 알았지? 준비해볼까? 양쪽은 충분해. 모든 건 알겠지만 난 그러지 않을 거야. 기죽으면 안 돼.
어, 이걸 맞추네. 잘 맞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죽으면 안 돼.
갈게 가자. 진짜. 아, 따 예상 잘하네.
오래된 서랍을 여는 느낌이야. 파급 보석 정도는 되겠어?
가겠냐 내가? 절대 안 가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얘 왜 이렇게 잘 맞춰?
준비해볼까?
뭐라네 맞추는 거? 잠깐만, 나 포션 다 빠졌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?
뭔가를 만들던 곳이었구나. 빛나지는 않네. 스포트라이트야!
아, 이쯤 되면 오긴데 슬슬.
뭘 봐?
그래.
자, 어디 볼까? 저렴한 브랜드도 누가 드느냐에 따라 달라지지.
야, 다음 운석 싸움 가는 게 더 이득이겠다, 개새끼야.
내